여러분 안녕하세요. 피터 중국어의 김세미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드라마 대사로 중국어 문법과 문장 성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좋습니다. 자, 두 번 들어보겠습니다.
有些事儿啊，还是跟他商量商量。有些事儿啊，还是跟他商量商量。
예, 좋습니다. 这些事啊. 자, 그렇죠. 뭐 특별한 거 없으나 어떤 일들을 还得跟他商量商量. 무슨 말? 이 문장 주어가 있습니까? 주어 없죠? 술어 있습니까? 술어 뭐죠? 그렇습니다. 商量商量이죠. 商量商量 바로 동사 중첩입니다. 동사 중첩은 뭐죠? 한번 뭐뭐 해야 한다. 좀 뭐뭐 해야 한다. 그래서 좀 상의해봐야 돼. 한번 상의를 좀 해야 돼. 이런 말이죠. 누구랑요? 跟他죠. 그 다음에 还得跟他商量商量. 자, 이 문장 보시면요. 부사, 조동사, 전치사, 명사, 동사 바로 부추전 명동의 기본 어순을 따르고 있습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여기 보시면 이 得가 있습니다. 이 得는 이 得는 要랑 비슷합니다. 要하고 이 得는 이렇게 要랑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. 예. 자, 그럼 이번에는 제가 이 得와 应该를 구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읽어보실까요? 조동사 得와 应该의 차이점. 어떨 땐 得를 쓰고 어떨 땐 应该를 씁니다. 요 차이점이 조금 있어요. 둘 다 뜻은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. 근데 이 得 같은 경우는 마지못해서 하는 의미가 있어요. 그런 의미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应该는 응당히, 당연히, 도리적으로 해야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. 자, 읽어보겠습니다. 我爱人打了很多次电话了，我得回家了. 무슨 말이죠? 내 아내가 전화를 너무 많이 걸어서 我得回家了. 나 집에 돌아가 봐야겠어. 가고 싶지 않은데 전화가 지금 계속 울리고 있어. 뚜릉뚜릉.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? 가야겠다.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 두 번째 문장 읽어볼까요? 最近我爱人病了，我应该早点回家. 요즘 내 아내가 아파. 그래서 나는 일찍 돌아가 봐야 돼. 이건 뭡니까? 아내가 아프니까 당연히 응당히 일찍 가봐야 된다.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느낌 오십니까? 구별이 완전히 되십니까, 여러분들? 좋습니다. 이 문장은 제가 만든 조동사 영상을 참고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그럼 세 번 들어보겠습니다. 갑니다.
有些事儿啊，还是跟他商量商量。有些事儿啊，还是跟他商量商量。有些事儿啊，还是跟他商量商量。
좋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오늘 수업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再见.